안녕하세요. 교환학생 육 일차입니다. 날씨가 참 좋네요. 지금 녹음을 못해서 오늘 목소리는 이 친구가 맡아줬습니다. 십오 분 일찍 도착해서 아무도 없었어요. 주변에서 광둥어 들리는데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다.
정말 놀랍게도 아무도 말을 걸지 않습니다. 어떡해!
도서관 왔고요. 저 솔직히 한 명쯤은 말 걸 줄 알았는데 아무도 말 안 걸어서 정말 정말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나 싶었어요. 교환학생 뭔가 소개할 수 있는 시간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교수님이 두 명 교환학생 왔다 라고만 하시고 수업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수업이 굉장히 자유분방한 느낌, 교수님 말씀하셔도 딱히 안 듣는 친구들도 많아서 솔직히 충격받았어요. 교환학생 수기에서 수업은 기대하지 말라는 말이 많아서 감안하고 온 거긴 하지만 막상 닥치니 정말 막막했습니다. 한편으로는 수업에 그렇게 열과 성을 쏟지 않아도 되니까 럭키 비키. 하하하하하. 장 보는데 기숙사 친구들 만났고요.
It was because I was vegetarian for fifteen years and then I was vegan for seven years.
밥도 같이 먹었어요. 영어로 말하는 게 어려워서 그냥 리액션 보시되 적응 잘 할 수 있겠죠?